합니다.
여기.
저기 있네. 보이지?
갑시다.
여기 퍼즐 판다니까? 이만데이비. 이만데이비. 다 먹어버렸다. 찍고 빨리 하나.
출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탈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
오!
짠!
아, 야.
알고 보니 입구 아니? 아, 여기 출구구나. 이게 다르네.
입구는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출구야?
됐다! 우리 다시 여기로 왔어.
어, 맞네. 야.
예!
아, 알아!
<laughs> 바람 탓 시작!
알아! 하나.
<laughs> 이렇게까지 격렬하게 할 운동이야?
아, 제기하는.
준비 시작!
어.
<laughs> 시작! <laughs> 이럴 거야? 네 개.
아, 누구 먼저 할래? 뭐?
가위바위보.
여기는 애슐리 퀸즈.
애슐리 퀸즈는 우리나라에서 두 개밖에 없다고. 그중 하나가 여기 부산 서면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름 부산 자랑. 짜잔.
짜잔. 짜잔.
마음껏 드세요.
셀라.
먼저 받아. 알겠지?
일단 이거 말고. <laughs>
자, 선물 개봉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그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산 거야.
어. 에코백?
어.
대박. 해리포터.
최대한 실용적인 걸로, 실용적인 걸로 샀어.
해리포터.
요 앞에 있는 것들 뭔지 알아?
뭐지?
이거 다 주문명이야.
대박. 이거 다 주문이구나.
어, 어.
아, 윙가디움 레비오사.
맞아, 맞아.
대박. 예쁘다. 고마워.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완전 귀여워.
그래서 발 사이즈 물어본 거야.
아, 그래서 물어본 거야?
어, 어,
진짜? 이게 뭐야? 이거 그거 아니야?
어.
도쿄 바나나?
맞아. 이거 동생들하고 부모님하고 같이 나눠 먹어.
대박. 나눠 먹으라고?
응. 자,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아, 너무 큰데? 아, 거대, 거대 토끼.
저거 내가 뽑은 거라고, 내가 뽑은 거. <laughs>
너무 귀여워. 진짜 크다, 근데. 이걸 어떻게 뽑기를 했대?
운이 좋았던 거죠.
대박. 그러면 이제 내가 이거 다시 또 넣어야 되는 거잖아.
그치? 자, 선물 증정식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